그리고 촬영도 촬영이지만 일단 제일 좋은 건 오프라인으로 듣는 게 제일 좋거든. 선생님이 느껴본 건데 이게 뭐 오프라인으로 듣나 온라인으로 듣나 똑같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오프라인으로 듣고 나서 온라인으로 복습하는 게 지금까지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해본 애들이랑 같이 얘기를 나눠봤을 때 가장 좋은 형태의 공부 방법이더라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오프라인도 지금 우리가 좀 열심히 촬영하면서 하지만 이게 온라인으로 이제 잘 안 됐던 부분, 혼자서 하려니까 잘 안 됐던 부분, 아니면은 지금이 1단원이잖아. 근데 이제 2단원, 3단원, 4단원 넘어갔을 때 1단원 부분을 다시 복습하거나 막 이럴 때 온라인으로 복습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아, 일단은 선생님 채널은 그 뭐냐, 구독자가 지금 현재 80명이야. 그래가지고 이게 1000명이 돼야 내가 수익을 창출할 수가 있어. 근데 수익 창출 이런 건 나 애진작에 포기를 했어. 그래가지고 수익 창출 같은 거 필요 없고, 만약에 이제 창출되면 나는 더 골치 아플 것 같아. 왜냐면 이거 지금 내가 이제 이 학원이랑 전혀 계약이라든지 뭐 이런 거랑 전혀 상관없이 그냥 여기서도 호의를 베풀어서 아, 장비 쓰세요, 교실 쓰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 만약에 수익이 창출되면 골치가 아파질 것 같아. 선생님 유튜브 수익 뭐 얼마 나오면 학원에 뭐 몇 프로 띄워줘야 되고 뭐 여기 뭐 강의실 뭐 사용료 내세요 막 이러면 어떡해? 어? 아무튼 뭐 계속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죠. 아, 이게 진짜 안 선명한 거 너무 불편한데 이게 어디 보자. 이게 또 두 수열이 주어졌는데 이번에는 루트가 있고 여기 빼기니 혹시? 그러면은 딱 봐도 야, 여기는 AN이야. 딱 봐도 뭔가 일단 유리화를 해야지 뭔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나고, 그 다음에 뭐 이 녀석도 좀 뭔가 뭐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 녀석을 이제 우리가 이제 어떻게 요리를 할 건가. 일단 유리화를 먼저 하는 게 좋아 보이는데 이 녀석을 내가 유리화를 해보자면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하면은 4분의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an 하고 괄호 열고 그 다음에 루트에 9n제곱 더하기 4 더하기 3이 여기 있는 형태에다가 limit를 붙여야 3이 됩니다. 라고 돼 있고, 얘는 지금 뭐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한테 구하라는, 우리 보고 구하라는 이 녀석을 갖다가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가지고 이 정말 이 단순한 bn분의 an을 갖다가 bn은 지금 이런 짝꿍을 만들어주고 an은 이런 짝꿍을 만들어줘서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 형태로 전부 다 바꿔줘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선생님 봤을 땐 여기에다가 루트 9n 제곱 더하기 4 더하기 3 이렇게 하나 붙여주고 이 밑에다가 4 하나 붙여주고 그러면은 여기다 이걸 붙였기 때문에 우리가 벌금으로다가 여기다 루트 9n 제곱 더하기, 아, 잠깐만, 이거 3n이죠. 네. 3n. 그리고 여기 4 더하기 3n 붙여주고 여기다 4 붙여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2n 더하기 1 붙여주고 여기도 2n 더하기 1 붙여주고. 그러면 이제 지금 요 녀석이 얼마로 간다? 요 녀석이 3으로 간다. 그리고 요 녀석은 어디로 가냐? 여기는 4로 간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앞에 부분이 예쁘게 얼마로? 4분의 3으로 정리가 딱 돼버렸고, 얘는 6분의 8. 6분의 8이면 얼만가? 3분의 4인가? 오, 정말 아다리가 잘 맞아서 답은 3번이 됐네요. 이런 식으로 이제 처리하는 문제 되시겠습니다. 아, 만약에 설치를 하면은 나 천장까지 뚫어가지고 설치할까 생각하고 있거든. 천장까지 뚫면은 저기 CCTV 바로 옆에가 제일 좋겠는데. 왜냐면 이게 문제가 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 이쪽에 있어야 좋아요. 근데 좀 비싼 거는 가까이에 달아도 이게 넓게 쏴줘. 아, 좁게 쏴줘. 충분히 이게 되게. 근데 이제 싼 거는 충분히 뒤로 해야지 이게 사이즈가 나온단 말이지. 야, 잠깐만. 얘 좀 가까이 둬도 되겠는데? 이거 숫자 좀 줄여들어도 되겠는데? 내가 좀 생각을 해봐야 내일은 새로운 배치로 해봐야지. 자, 아무튼. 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첫 번째 답을 구했습니다. 3번. 자, 다음 문제로 한번 넘어갈까요? 자, 어찌고 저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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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수가 어느 거랑 만나고 어찌고 저찌고 하고 막 AN, BN을 지름으로 하고 어찌고 저찌고 어찌고 저찌고. 내가 아직 이제 정혁이가 문제 푼 거를 내가 자세히 막 읽어보고 그런 적이 없어가지고 조바심 나서 하는 얘기인데 한 가지 확인을 좀 내가 받고 싶네. 지금 그거 전에 풀었잖아, 그지? 선생님 한번 푼 흔적을 좀 볼 수 있을까? 아, 연습장에다 푼 다음에 여기다가 답을 적는 그런 방식으로 공부를 하시는군요. 잘 봐. 이 문제는 너한테 이제 주는 이제 가장 큰 교훈은 뭐냐면 얘는 무슨 문제일까? 그러니까 선생님 수열의 극한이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는데 얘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직선, 그지? 그리고 그래프, 그지? 그리고 점, 그리고 원, 전부 뭐에 대한 얘기냐면 도형에 대한 얘기거든. 근데 도형에 대한 얘기인데 그림 줬어, 안 줬어? 안 줬지? 그러면 도형에 대한 문제인데 그림을 안 준 문제가 있고 도형에 대한 문제인데 그림을 준 문제가 있어. 도형에 대한 문제인데 그림을 줬다. 그거는 뭐냐? 이거 어차피 어려우니까 내가 좀 그려줄게. 약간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도형에 대한 문제인데 그림을 안 줬어. 그 얘기는 야, 이거 좀 간단한 문제니까 너가 직접 그려서 풀어라. 이런 메시지를 내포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런 문제를 좀 어려워하거나 힘들어하거나 틀리거나 이런 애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그 자기가 뭐 천재라고 생각해서 그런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연습장을 보면은 그림이 없이 깨끗해. 그냥 수식만 잘잘잘잘 이렇게 써 있어. 그러면 이거를 머릿속으로 이걸 어떻게 다 생각을 하나? 선생님은 사실 평균 지능보다 좀 지능이 좀 딸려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안 그리면 난 못하는데, 그지? 정혁이는 어떻게 풀었나? 이거 할 때 그림을 그려서 풀었니? 어땠니?
네, 그림 최대한 비슷하게끔 그려서.
최대한 비슷해. 잘했어요. 이게 보통 학생들이 그림을 안 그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거를 정확하게 그려야 된다는 강박관념이 있어가지고 잘 못 그리거든. 지금 이 3x 빼기 4, 4y 더하기 7n이라는 이 직선을 우리가 정확하게 지금 아직은 그릴 수가 없는 상태지. 그리고 y는 절대값 x는 우리가 정확하게 그릴 수가 있어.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녀석. 맞지? 근데 이 녀석하고 이 녀석이 지금 3x 빼기 4y, 요 녀석이 그 만난대요. 그래서 그 만나는 두 점을 AB라고 하고, 이 만나는 지점을 AB라고 하는데 그 두 지점을 뭘로 하는? 지름으로 하는 이런 원도 하나 세팅을 해놨네, 우리가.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이 4y가 이쪽으로 넘어간 다음에 4로 나누면은 이 얘의 기울기는 1이잖아. 이미 그려놓은 녀석은. 얘보단 좀 완만하게 이렇게 올라간 녀석이 나올 것 같아. 되겠죠? 요거까지 되시겠죠? 그러면은 이 녀석이 이제 좌표를 어떻게 찾을 것이냐. 지금 이 직선 같은 경우에는 이름이 그냥 x인데 식이 얘 같은 경우에는 3x 빼기 4y 더하기 7 equal 0이잖아. 그러니까 y는 x하고 지금 이 녀석하고 지금 이 교점의 특징은 뭐냐? 이 x좌표와 이 y좌표는 위의 식과 밑의 식을 동시에 만족하는 x, y 값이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연립방정식의 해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지.
뭐 기초 중에 기초인데. 그래서 이제 보통은 이런 경우에는 학생들이 이제 맨날 그래요. 이것 때문에 좀 그랬구나. 자, 맨날 이제 제일 자주 사용하는 거는 y는 이거다, y는 이거다 해가지고 그러면 이쪽 x 들어가 있는 식하고 이쪽 x 들어가는 식이 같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풀자. 뭐 이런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중학교 2학년으로 다시 타임머신 타고 가가지고 이 문제 푼다고 하면은 얘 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혹시 기억나시나요, 용어가? 중학교 2학년 때 공부하는 건데. 우리가 가감법하고 그 다음에 대입법 이렇게 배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일단은 x좌표를 먼저 구할까 y좌표를 구할까 상관없어. 자, y는 x니까 이 y 대신에 x를 넣어가지고 마이너스 x 더하기 7n. 그럼 여기 x좌표가 지금 7n이 바로 나와버리는 거예요. 됐죠? 근데 얘는 y는 x니까 여기가 또 7n 이렇게 나와버리는 거지. 이렇게 금방 찾을 수가 있다. 그럼 선생님 이건 어떻게 할 건데요? 자, 얘 같은 경우에 그 지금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 내려가는 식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y는 마이너스 x잖아. 그럼 지금 이 y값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으면 되겠지. 그러면 3x 더하기 4y 되니까 4x 이렇게 되니까 7x 더하기 7n 이렇게 되네. 맞아? 그럼 7x 더하기 7n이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n. 그럼 여기도 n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금방 우리가 두 점의 좌표를 찾을 수가 있겠다. 자, 여기까지. 근데 이제 그 문제에서 또 뭐라고 하느냐? 점 어디? 마이너스 2,0하고 이 원 위의 점 사이의 거리 값의 최소값을 an이라고 하자라고 돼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원을 그려. 여기랑 여기를 그 뭐냐 지름으로 하는 원을 크게 그려. 이렇게. 아이고, 이게 미쳤다. 뭐 이럴 때도 있지. 선생님이 동그라미 진짜 잘 그리거든. 이런 날도 있어. 지금 영상 보고 있는 선생님 강의를 오랫동안 들었던 학생들은 깜짝 놀랄 거야. 오, 선생님 왜 원을 못 그리지? 자, 아무튼 이렇게 그렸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0이 한 이쯤에 있을 거야. 맞지? 여기서 이 원까지의 그 최소 거리를 구하라. 그럼 어떤 생각이 드니?
원과 직선.
잘 봐. 원이 있어. 점이 있어. 그래서 지금 이 원 위에 임의의 한 점에서 여기로 딱 연결을 했는데 얘가 좀 이쪽으로 오면은 길이가 좀 더 어떻게 돼? 짧아지겠지. 가장 짧을 때는 어떤 순간이 되냐?
중심.
그렇지. 중심을 이렇게 쭉 지나갔을 때. 그러면 이런 거리를 구하라고 하면 어떻게 하냐? 중심과 여기까지 거리를 구한 다음에 여기서 반지름을 빼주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 중심을 구할 거야. 여기 중심은 둘이 더한 다음에 2로 나누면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 중심이 아마, 그렇지. 3n, 자, 여기도 마찬가지. n하고 7n 더해서 8n 둘로 나누니까 4n 이렇게 돼. 그래서 3n, 4n에서 여기서부터 어디? 마이너스 2, 0까지의 거리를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반지름을 빼주면 우리가 원하는 an이 나와. 오케이? 그러면 이제 반지름은 또 어떻게 구할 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찾으면 되겠지. 반지름 구하기 위해서. 그러면 지름 2r은 어떻게 되냐? 루트에 x좌표 차이 64 n제곱, x좌표 차이 제곱 더하기 y좌표 차이 66에 36 n제곱 이렇게 나오잖아. 그지? 그럼 이게 100n제곱이니까 루트 밖으로 튀어나오면서 10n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반지름은 5n 이렇게 바로 나오지. 되겠어요? 반지름이 5n이 나왔다. 그럼 내가 이 거리를 구한 다음에 여기서 빼기 5n 해야지. 이 거리도 마찬가지. 루트 x좌표 차이 제곱 3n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y좌표 차이 제곱 16n 제곱. 여기서 빼기 얼마? 5n 이렇게. 근데 이거를 분의 얼마? 60 해서 limit n을 갖다가 무한대로 보내래. 근데 우리가 여기까지 만들면 이건 이제 기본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여기도 아마 이 최고차항이 아마 25n 제곱일 텐데 25n 제곱 이거 제곱하고 이거 제곱하고 빼면 아마 여기 있는 1차항이 가장 최고차항이 될 거야. 맞아? 그러니까 둘이 곱해서 두 배 하니까 4, 3, 12n 더하기 찌끄레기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60 곱하기 루트에 25n 25n제곱 더하기 찌끄레기 더하기 5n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이게 12분의 얼마? 10 이렇게 되고 limit로 보내면. 선생님 좀 빨리 하고 있는데 따라오고 있니? 12분의 10 그러면은 6분의 5 거기에다 60 곱하니까 답은 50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네. 선생님 마음이 좀 급해서 지금 좀 빠르게 나오고 있어. 아이고. 마음이 급해요. 마음이 급하면 안 되는데. 에휴, 뭐 어차피 좀 천천히 가도 나 지각 안 하니까. 그냥 오늘 좀 일찍 나올걸. 오늘 나오기 힘들었어.
정혁이도 오늘 아침에 나오기 힘들었지? 고생 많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등비수열의 극한 이내. 그러니까 등비수열의 극한은 항상 우리가 이 공비에 붙어 있는 이 지수도 신경 써야 되겠지만 이 공비 자체를 갖다가 우리가 좀 어느 정도 신경을 써야 된다. 그 공비가 뭐냐. 얘가 공비가 어디에 위치하느냐. 여기 0을 기준으로 여기 1, 여기 마이너스 1. 그러면 이 안쪽은 특징이 뭐냐? 곱하면 곱할수록 0에 가까워지는 그런 영역이다. 이 바깥에는 뭐냐? 곱하면 곱할수록 발산하는 무한대로 여기는 이제 완전히 무한대로 발산하고 여기는 뭐 부호가 바뀌면서 이렇게 무한대로 발산하고. 근데 보통 이제 이쪽 부분을 쓸 때는 이런 게 많이 들어가 있어. 뭐 2n 이렇게, 2n 이렇게. 아니면 뭐 2n 더하기 1. 왜냐면 그러면은 홀수번 곱하는 거니까 뭐 계속 음수가 나온다 뭐 이런 주장을 하기 위해서. 아무튼 우리가 근데 또 문제에서 또 뭐랬어? 양수 a의 값이라고 했네. 그러면 우리가 어디만, 여기만 고민하면 되네, 이렇게. 맞아요? 자, 그렇다면 이거를 우리가 이제 어떻게 풀 거냐? 첫 번째, 가장 쉬운 거. 얘네들이 전부 1이라고 가정을 하고 풀어보자. 얘가 전부 1이라고 가정하면은 여기가 2 더하기 여기다가 1이라고 하면 2의 n승 이렇게 되네. 2의 n승. 맞아요?
네.
그리고 여기다 1을 넣으면은 2의 n 더하기 1승 이렇게 되네. 여기다가 1을 넣으면은 얘가 전부 다 1이 되니까 n 더하기 2 이렇게 되네. 됐지?
아래
아래 뭐가 내가 잘못 쓴 게 있어?
2의 2n 제곱.
얘?
네. A가 1.
A가 1일 때. 얘. 잠깐만, 내가 이제 책을, 이게 글씨가 안 보여가지고. 봐봐. 2 곱하기 a의 2n승이지.
아.
그럼 얘가 1이지. 그래서. 아니, 근데 방금 같은 것도 되게 좋은 거야. 방금 같은 것도 되게 좋은 거야. 알겠지? 너무 막 이거 막 했다고, 야, 너 나 촬영하는데, 방해를 하고 있어? 막 안 그러니까. 이거 좋은 거야. 진짜 좋은 거야. 왜냐면은 영상 보면서도 막 이렇게, 이거 이거지 않나? 저거지 않나? 이렇게 헷갈리는 애들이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너랑 나랑 이렇게 티키타카를 많이 주고 받으면 받을수록 너 공부에 도움이 많이 돼. 나한테도 도움이 많이 되고, 오케이? 이게 그러니까 표현 방법의 그건데, 여기에서 괄호를 괜히 쳐준 게 아니라 여기 괄호 쳐준 거는 이 2도 같이 n승 해주자라는 의미가 있는 거고, 여기 괄호가 안 쳐져 있으면은 얘한테만 n승을 해주자, 요런 구분이 좀 돼야 되거든. 그래서 선생님이 그 어제 그 너 공부할 때 다른 그 여학생한테 그 뭐냐, 그 사인 제곱 x 이것도 등장했고, 사인 x의 3승 이것도 등장했고, 사인 3승의 x 제곱 요것도 등장했어. 이게 얘네 세 가지가 뜻이 다 다르지? 그래서 사인 세제곱의 x제곱은 사인 안에 알맹이에다 누구를 넣고 x제곱을 넣고 이놈을 통째로 세제곱 하겠다는 뜻이잖아. 요런 거 구분하는 것도 이거 굉장히 잘 챙겨야 돼. 방금처럼 이거 착각해가지고 수능 틀리면 얼마나 배 아프겠어, 그지? 그리고 방금 체크한 거 되게 좋았어요. 근데 이거는 지금 보면은 이제 얘도 발산, 얘도 발산이니까 사라지고 사라지고 이게 플러스 1승이 2로 하나 나와서 약분되고 약분돼서 이 limit의 결과는 2가 충분히 나오겠지? 그러니까 일단은 양수 a 값을 합해서 우리가 1을 하나 추가를 할 거야. 그지? 그 다음에 얘가 그러면 이쪽 영역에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될 것이냐, 이걸 다시 한번 볼게요. 얘도 좋아. 왜냐면은 지금 얘가 이쪽 영역에 있다는 거는 야, 이거를 근데 이쪽 영역에 있다고 퉁치면서 넘어가기는 조금 그런, 조금 좀 그런가? 아, 일단은 얘를 지금 선생님이 막 보니까 헷갈려가지고 얘를 좀 풀어 쓸게. 얘를 2a 곱하기 2a의 n 더하기 1승 이렇게 하고, 뭐 얘는 그대로 써도 될 것 같아. 2의 a의 2n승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이 녀석 같은 경우에도 더하기 2a의 n승 이렇게 쓰고, 근데 이제 더 좋은 거는 이렇게 하면 또 얘를 갖다가 2의 n승, a의 n승 이렇게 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더하기 얘는 2의 a의 2n승 이렇게. 잘못 옮겨 적은 거 있니 혹시?
2a 곱하기 2a n 2와.
아, 그러네. 이게 1을 하나 해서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좋아요, 좋아요. 봐봐. 뭐 내가 맞을 때만 있는 게 아니라 너가 맞을 때도 있는 거잖아. 됐지? 자, 이 선생님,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뭐 어떻게 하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너무 헷갈리니까 분모 분자를 a의 n승으로 하나 나눠보는 거야. 그래서 a의 n승으로 나누면 이거 없어지지. 그래서 여기가 그냥 2의 n승 이렇게 돼버리지. 그리고 a의 n승 하나 나누면 이게 a의 n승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이거 하나 나누면 이거 없어지지. a의 n승으로 나누면 얘가 이렇게 하나 이렇게 되겠지. 이러니까 조금 살맛 나잖아. 그지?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비교해야 되는 게 1을 기준으로 뭐 비교하는 게 아니라 요걸 기준으로 했었어야 됐네. 2를 기준으로. 얘가 2보다 크면은 지금 이 2의 n승보다 얘가 더 득세하기 때문에 얘분의 얘 이렇게 될 거야. 근데 그렇게 되면은 지금 우리가 원하는 값이 안 나오네. 2분의 2니까 안 나오네. 그지? 그리고 만약에 그러면 얘가 2보다 작으면은 지금 이 2의 n승이 이제 득세하게 되는 거야. 얘가 좀 더 파워풀한 큰 놈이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2의 n승, 아, 그래서 지금 여기가 얘도 얘도 사라지고 얘도 사라지고 그 다음에 2의 n승분의 2의 2a에 2의 n승 이렇게 하면 얘가 이제 어디로 간다? 2로 간다. 그래서 a가 1이 나오네. 이거 당황스러운데? 잠깐만. 이거 처음에 내가 뭔가 잘못했나 보다. 1 집어넣었을 때, 2의 n승 1 집어넣었을 때, 2, 2, 1 집어넣었을 때, 1을 다시 넣어야 될 것 같은데, 1 집어넣었을 때 틀린 것 같, 잘못한 건가? 잠깐만, 여기다 1 집어넣으면은 지금 2 더하기 2의 n승. 그리고 여기다 1 집어넣으면 2의 n 더하기 1승. 여기다 1 집어넣으면 더하기 2. 맞는데? 자, 그러면은 지금 이거 말고 좀 더 다른 값도 지금 있는가 보구만. 그러니까 다른 값도 찾으려면은 그 1보다 작아져가지고 얘네들이 쪼그라드는 것도 했고. 아, 얘가 정확히 2일 때도 한번 봐볼까? 그치? 정확히 2일 때. 얘가 정확히 2일 때도 확인을 해봐야겠네. 얘가 정확히 2면 여기가 이제, 아, 잠 이거 고치지 말고 다시 쓰자. 얘가 정확히 2면은 2 곱하기 2의 n승 더하기 2의 n승 이렇게 되고, 얘가 정확히 2면 4 곱하기 2의 n승에다가 더하기 2 곱하기 2의 n승 이렇게 되네. 됐지? 오, 그러면 2의 n승 3개분의 2의 n승 6개니까 2가 또 나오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a 값도 찾았다. 1하고 2네요. 그 더하면 이게 3 이렇게 나오나? 제발. 답이 3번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제 우리는 두 문제만 풀면 자유의 몸이 된다. 얘는 이제 훨씬 더 간단할 거예요. 첫 번째 문제는 조금 약간 매콤했네, 역시. 예제가 매콤해. 자, 얘는 이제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야, 상수 A의 값을 구해라. 근데 이제 딱 봐도, 지금 이거 절대값이 얘는 마이너스하고, 여기 마이너스하고, 그 다음에 여기 절대값이 2야, 2야. 오케이? 그 공비의 절대값이. 이거 보자마자 그냥 얘 그냥 싹 지워버리면 돼. 이거까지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선생님이 얘기해주고 싶은 건 뭐냐면은, 잘 봐. 이거 물론 이제 정확한 방법은 해설지 보고 하면 되고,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떤 생각이 드냐면, 얘랑 얘랑 부호가 항상 어때?
달라요. 항상 달라. 왜냐면은 이 위에가 짝수면 밑에가 홀수가 되고 위에가 홀수면 밑에가 짝수가 돼. 맞지? 너무 당연하죠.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걸 좀 신경을 좀 써야 된다. 자, 그래서 이거 선생님 어떻게 할 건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것도 지금 선생님이 쓰는 방법도 나쁘지 않아. 마이너스 1에 몇 승? N승 곱하기 4에 몇 승? N승 이렇게 바꾸고 얘도 마이너스 1에 n 더하기 1승 그리고 곱하기 4에 n 더하기 1승 이런 식으로 쪼갈르는 거지. 얘네들은 그냥 이미 생략됐다 쳐. 그리고 뭐 정석대로 풀고 싶으면 뭐 분모 분자에다 4의 n승분의 1을 다 곱하면은 뭐 처리가 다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뭐가 나오냐면 a랑 그 다음에 여기 4의 n승, 그리고 4 곱하기 4의 n승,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1의 n승하고 마이너스 1의 n 더하기 1승이 남는데 마이너스 1의 n승, 마이너스 1의 n승 이렇게 하면은 이 1승이 남기 때문에 얘가 항상 마이너스가 나오게 돼. 그래서 이 지금 그 limit로 n 무한대로 돌렸을 때 뭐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4분의 a가 나오게 되는데 그게 지금 2분의 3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 그러면은 얘는 당연히 마이너스 6이 되어야만 하겠지. 답은 1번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됐죠? 와우, 마지막 한 문제. 원래 그 선생님이 지금 바로 이따가 임실로 출발을 해야 돼. 그 애기들이랑 놀아주러 가야 돼. 근데 그것만 아니면 사실 너가 오늘 한 9시, 8시, 9시까지 공부할 때까지 나도 옆에서 같이 공부하고 끝나면 야, 우리 오늘 첫 촬영이 이렇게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됐다 하면서 이제 딱 이렇게 치킨 한 마리 딱 맥주. 술 좀 먹나?
술이요?
막 그렇게 좋아하는 편 아니지?
분위기 맞추고.
아, 분위기 맞춰주는 정도?
그렇게 술 그렇게 안 좋아하는
그래, 그래. 야, 선생님도 술 안 좋아하는 사람이랑 같이 있으면은 술 안 먹이는 걸 좋아해. 왜냐면 술보다 콜라가 싸. <laughs> 술보다 콜라가 싸잖아. 자, 치킨은 좋아하겠지? 한국인인데. 자, 이거를 만족시키는 두 자연수 AR의 모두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네. 그럼 이제 이 녀석을 우리가 뭐 어떻게 할 것이냐. 일단 첫 번째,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선생님이 봤을 때는 뭐 이게 지금 무한대로 다 돌리는 녀석이잖아. 그러니까 얘가 1일 때랑 1이 아닐 때로 나눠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R이 1인 버전, R이 1인 버전에서는 A 값이 얼마가 나와야 할 것인가? 그럼 R이 1이었어. 그러면은 2분의 A가 36이 돼야 되기 때문에 지금 72 하나만 나오게 되네. 됐죠? 그 다음에 그러면 R이 1이 아닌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자, R이 1이 아닌 경우에는 지금 1보다 크기 때문에 전부 발산하고 이 더하기 1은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되겠고 지금 2의 n승, R의 2n승, R의 2n승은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되겠지? 그래서 지금 R이 만약에 1보다 큰 자연수라면 지금 R제곱에 A 이렇게만 남게 될 거야. 그래서 얘가 지금 36 이렇게 돼야 될 거란 말이지. 그럼 내가 봤을 때는 지금 보이는 게 누구누구누구가 보이냐? R이 만약에 2잖아. 그러면 4, 9, 36 이렇게 한 쌍이 나오고 R이 만약에 3이면은 9, 4, 36 이렇게 하나가 나오고 R이 만약에 6이 돼버리면은 얘가 1만 되면 돼버리니까. 그치? 그리고 얘가 무한대로 더 많이 생길 수는 없어. 왜? A랑 R은 자연수라는 조건에 묶여있기 때문에 이렇게 세 쌍이 나올 것이다. 9,2, 4,1, 1,6 이렇게. 됐죠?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강의도 무사히 우리가 촬영을 마쳤는데 선생님 그 내일이랑 다음 주 목표는 하루에 3개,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하루에 5개씩 찍으면 내가 좀 일주일이 좀 많이 편하지 않을까 싶어. 그리고 지금 그 뭐냐, 정혁이가 좀 기대를 해봐도 되는 부분은 우리가 수요일에는 그 레벨 2까지 아마 들어갈 거고 다음 주에 레벨 3 마지막 촬영을 하면은 일단은 그 1단원이 끝나. 그렇게 해서 2주일에 1단원씩 차근차근 나갈 거거든. 그리고 정혁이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촬영 끄고 이렇게 얘기를 할게. 일단은 인터넷 친구들 이거 듣느라고 고생 많았어요. 이거 굉장히 그 제가 좀 심혈을 기울여서 최선을 다해서 하지만 뭐 부족한 모습도 있고 할 건데 아무튼 여러분들 고생 많았고 일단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